윤기, 볼륨, 탄력 있는 컬, 드라이한 듯 손질 편하게 해주세요. 곱슬머리에 염색 모인 고객님, 항상 뻣뻣한 머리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어요. 1년에 펌 두세 번 정도 하시는데 흰머리 염색은 3주마다 자주 하셔서 모발이 많이 뻣뻣해지셨다고 하시네요. 고객님의 상담 결과 부드러운 머릿결과 아침에 출근 전에 손질 편한 C컬펌을 원하셨어요. 염색과 손상이 되는 펌을 지속적으로 하시면 큐티클이 많이 떨어져 나가 빗질이 안 될 만큼 뻣뻣하고 윤기 없는 손상머리가 돼요. 다공성 모발에 케라틴 단백질 원액을 바르면 모발에 탄력과 힘을 줄 수 있어요. 펌을 할 때 영양을 간단하게 하고 펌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습식 아이롱펌 복구펌은 모발 재생 클리닉만 1시간 정도 해서 모발이 건강하고 윤기나게 만들어줘요. 2차 클리닉은 숙성시켜 만든 영양으로 거칠어진 큐티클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요. 많은 고객님들이 시술 시간이 4시간 걸리는 걸 궁금해 하시는데요. 손상된 모발에 클리닉을 해서 모발을 재생시켜 드리기 때문이에요. 모발 건강이 살아나면 어떤 스타일을 하셔도 예뻐져요. 따뜻한 드라이 바람으로 단백질을 모발 안에 넣어주고 곱슬 손상 머리에 pH 7의 펌제를 바르면 모발이 부드럽고 단단한 복구 연화를 볼 수 있어요. 복구 연화를 잘못 보면 모발이 많이 손상이 돼서 손상모일수록 연화 체크를 꼼꼼하게 봐야 하는데요. 고객님 중에 모발이 손상이 돼서 오시는 분들은 연화를 잘못 봐서 손상이 심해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연화가 끝날 무렵 모발 안정화 작업을 해야 하는 이유는 알칼리 펌제로 열려있는 큐티클을 닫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연화가 끝난 모발은 부드럽고 윤기가 많이 나요. 찬바람으로 모발의 수분을 촉촉하게 남긴 다음 세계 최초 습식 아이롱펌으로 수분이 100%일 때 뿌리 볼륨을 빵빵 살려 머리 전체 두상을 살리면 세련되고 풍성한 헤어스타일을 할 수 있어요. 고객님도 뿌리 볼륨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어요. 손상모에 컬이 탄력있게 만드는 저온 디지털 펌을 하면 촉촉하고 윤기 있는 컬을 만들 수 있어요. 푸석했던 머리가 윤기가 자르르 흐르죠? 중화를 하면 건강한 모발로 3개월에서 6개월 유지를 하실 수 있어요. 단백질 밤을 바르고 찬바람으로 말리면 손상되었던 머리가 윤기나고 찰랑거리는 머릿결로 예쁜 스타일을 하실 수 있어요.
이랬던 머리가 윤기가 반짝반짝해요. 정수리 볼륨이 살아서 너무 좋다고 하시는 고객님, 50평생 펌을 해봤어도 단 한 번의 펌으로 머릿결이 좋아지다니 너무 행복해 하셨어요. 어머님과 동생도 머리 때문에 고민이 많은데 한번 방문을 해서 머리해 드리고 싶다고 하셨어요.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시고 방문해 주시는데요. 처음 방문하실 때 머리가 많이 손상된 상태로 오시기에 신쌤이 최선을 다해 시술해 드리고 있어요. 신쌤과의 좋은 인연 만들어 보세요. 촬영에 협조해 주신 고객님 감사드려요. 모발 상황에 따라 결과물이 달라질 수 있으니 신쌤과의 상담이 꼭 필요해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